예, 안녕하세요. 묘정남입니다. 자, 오늘 폭염경보 속에 갑자기 한 분이 돌아가시고 한 분은 그 전에 쓴 묘를 같이 내일 장례를 모시기 위해서 갑자기 파묘를 하게 됐습니다. 아, 이런 경우도 있고 또 이 폭염경보에 또 이렇게 일하시는 사람들도 힘들 것 같고 저도 힘들고 가족분들도 힘들고 뭐 그럴 것 같습니다. 그러나 또 열심히 해서 가족같이 정성스럽게 또 모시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이고, 오늘 날씨가 어마무지합니다. 자, 묘지는 여기에 있습니다. 자, 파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더운데 또 땀 좀 흘려 보겠습니다. 땅이 굳어서 삽이 잘 안 들어가나요? 돌. 아이고, 또 오늘 작업 환경이 또 역시나 좋지 않군요. 네. 아, 처음부터 돌이 나옵니다. 역시 곡괭이질은 내가 잘해요. 됐습니다. 일하다가 잠시 쉬는 시간입니다. 아이고, 땀이 비 오듯 합니다. 비 오듯. 이야, 어떻게 날짜를 또 이렇게 맞춰서 돌아가시고. 아, 왜 저한테 이런 또 시련을 주시나요? 아이고, 올여름 상당히 덥습니다. 건강들 챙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나무 뿌리는 일단 임시방편으로 저렇게 세워놨습니다. 아이고, 무지하게 굽습니다. 덥습니다. 더워. 아이고, 참.
아, 무지하게 덥습니다. 습도도 높고, 예, 폭염 경보라는 게 절실히 느껴지네요. 네, 드디어 명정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 깊이도 모셨고요. 진짜 오늘은 폭염 경보 속에서 힘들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자, 깔끔한 평토 작업을 마쳤습니다. 아이고, 어마무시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묘정남 오늘 돌아가실 뻔했습니다. 아이고, 아주 고생들 많았습니다. 자, 오늘도 정성스럽게 모시고 퇴근합니다. 감사합니다.